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아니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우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 이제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는 이런 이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에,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특별한 사람이 누구냐? 오늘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그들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근데 이 제자들이 누구냐? 어떤 상황이 있던 시대에 지금 얘기하는 거냐? 라고 얘기했더니, 최소한도 이 본문의 문맥상 보려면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무슨 얘기냐면, 에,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합니까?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재합니까? 이걸 물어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뭐라고 하냐? 하나님 나라는 예, 복에 임하는 것이 아니다.
보기에 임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딱 보여지는 것을 임하는 게 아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냐면 하나님 나라 할 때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언젠가는 예수님이 마치 그 우리가 만화 영화에 보면 뭐 손오공이가 이렇게 구름 타고 오잖아요. 그렇게 오는 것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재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라로 생각하는 너희가 좀 잘못 생각하는 것 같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이게 못하는데 하나님 나라 이미 너희 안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임재하고 있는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를 말씀을 해요. 무슨 얘기냐? 종말의 때를 얘기해요. 때가 이르리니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해도 보지 못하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보지 못할 것이다 하면서 이런 이 얘기를 하면서 마치 그때는 노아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노아 때와 롯의 때는 어떤 거냐, 마치 거냐, 시집가고 장가가는 그때처럼 세상은 그렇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이 되어지면 그날이 되어지면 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 근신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 롯의 처를 비유를 통해서 얘기를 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합당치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예, 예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이제 삼, 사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해요. 그날에 한 두 사람이 그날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있다. 둘이 한 자리에 누워있다는 얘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한 가족이거나 한 부부이거나. 그렇죠? 부부일지라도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내버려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마지막 때에는 어, 자기 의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에스겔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노아, 다니엘, 욥이 있을지라도 그들은 각각 자기의 의로, 자기의 의로 구원을 받지 다른 사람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게 아니다. 그래서 함께 부부된 사람이자고, 우리가 부부는 뭐예요? 한 몸 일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한 몸이 되어졌던 사람이다 할지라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부르심을 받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버리, 버림을 당할 수도 있다. 근데 여러분, 한 몸 공동체가 뭐합니까? 부부입니까?
세상적으로는 부부 얘기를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한 몸 공동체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데려다, 데려감을 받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버림당할 수도 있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삼십오 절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다. 함께 맷돌을 갈면 어떻게 해요? 맷돌 갈는 상황을 보면 지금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옛날에는 맷돌을 갈 적에 예, 뭐라 그러죠? 이거 그 뭘 이게 그 잡는 거 있잖아요. 그 잡는 걸 뭐라고 하던데? 예? 어처구니? 예? 어이? 하여간 뭔가 있어요. 그 잡는 이걸 잡고 둘이 함께 돌립니다. 그렇지 않아요? 둘이 돌려가면서 한 사람이 또 놓고 돌려가면서 놓고, 그렇죠? 그러니까 함께 똑같은 일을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똑같은 맷돌을 갈고 잡고 돌고 돌고 돌리고 하면서 일을 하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는 버림을 당하고 하나는 들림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자기는 깨어 있어야지 저 사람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 저 사람 함께 나도 똑같이 하겠다 이런 거 이런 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부부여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가족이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신앙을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주님께서 무슨 말씀하냐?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 이렇게 표현해요. 주님께서 주검이 있는 곳에는 뭐가 있다? 독수리들이 모여든다. 여러분 주검이라는 건 뭐예요? 시체들이죠. 시체들이 있는 곳에는 누가 모여든다? 독수리들이 모여든다. 이 독수리는 에, 희한하게 지금도 그렇지만 사체를 좋아하는 경우가 있나 봐요. 죽은 걸 먹어요. 하이에나도 죽는 걸 먹잖아요. 대개가 산 것도 잡아먹기도 하지만 그렇잖아요. 죽은 시체를 좋아해요. 무슨 얘기냐? 먹을 것이 있는 곳에, 먹을 것이 있는 곳에 누가 달라든다? 그 먹을 것을 탐하는, 먹을 것을 즐겨하는 어떤 존재가 다가와서 뭐 한다? 미혹하게 되고 그들을 유혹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왜 다른 사람들이 몇 사람들은 들림받았는데 왜 다른 사람들은 버림받았느냐? 했더니 마음을 지키지 못한 거예요. 마음을 지키지 못한 거예요. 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복을 누리지 못하고 형통케 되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본문 팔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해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겠다 하면서, 그러나 인자가 올 때, 그건 무슨 얘기예요? 마지막 때 얘기하는 거죠. 계속 마지막 때 얘기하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는 세상에서 믿음을 보고 주님께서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믿음을 보고 일하겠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에 있어서 뭐가 생겨요? 믿음에 있어서 뭐가 왔어요? 균열이 생기고 사단이 틈타는 그런 뭐가 생겼다? 그런 상황이 되어졌다는. 그래서 복을 못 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한 겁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에는 제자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본문 그들에게 말하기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낙망하지 말아야 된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기도를 했으면 기대를 갖고 있으라는 거예요. 아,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줄 거야. 내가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대로 이루어질 걸 알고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사실은 예수님이 하셨어요. 여러분, 오병이어 기적을 행할 때 오천 명이나 되는 장정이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이려고 입혀줄 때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사람들한테 너희들이 좀, 좀 먹여보고 좀 해결을 하고 했더니 우리는 떡 다섯 개 물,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결합니까? 그렇게 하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표현했어요? 해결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에 있어서 해결해 주겠다는 얘기일까요? 여러분, 안드레가 가져온 것은 우리는 그것밖에 없는데 라고 얘기했을 뿐이지, 여러분 성경 잘 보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어야만 꼭 오천 명을 먹일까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칠병이어의 기적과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이후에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비유를 들어서 얘기할 때 바리새인들 누룩을 조심하라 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떡 안 가져온 걸 보고 그것 때문에 문제 삼은 줄 알고 얘기할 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떡 다섯 개로 몇 명을 먹였고 떡 일곱 개로 몇 명을 먹였더냐. 떡 있고 없고에 상관이 없는 거 왜 모르느냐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떡이 없을지라도 사역을 하시면 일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하는 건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무슨 일이냐, 떡이 있어야만 뭔가 이룰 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마치 뻥튀기를 하더라도 뭔가 있어야 거기에 뻥튀기가 돼서 응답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에게는 그런 것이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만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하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이 아니라 율법을 전하고 있고 다른 유사 종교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얘기를 하면서 무슨냐, 주님이 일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주님이 되어 있으면 된다는 사실을 마지막 때에는 흔들려요.
사단이 그 틈새를 두고 그 생각을 집어넣어서 미혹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을 보니까 마귀는 벌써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가룟 유다에게 넣었다라고 표현해요. 생각이 들어오면, 우리에게 그런 생각이 들어오면, 신앙으로부터 오는 생각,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생각이 아닌 다른 생각으로, 육체의 생각으로 왔던, 교육으로 들어왔던 어떤 자기가 뭐 이성적인 어떤 누구에서 들어서 왔던 그런 것들이 신앙을 무너지게 하고 응답을 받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한 거예요. 마지막 때에는 특히 말이야, 기도를 했으면 주님을 신뢰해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끝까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실상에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으면 좀 때가 늦어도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냐? 약속이 늦어져서 약속을 받고도 하나님께서 들어줄 것이야 라고 하는데 안 들어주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 방식으로 해요. 그 자기 방식으로 이걸 시도해서 이루려고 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성경에 보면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했습니다. 너 씨로 말미암아 큰 복을 이루고 큰 축복을 이뤄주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칠십육 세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는데, 아니 십 년 동안 노력해봤는데 애가 안 생겨요. 애가 안 생겨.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하는데 이 엘리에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아니야, 네 씨로 말미암아 되어진 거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씨로 말미암아 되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내가 생각해보기에 아브라함도 사래도 생각하기에 아, 경수도 끊어졌는데 그러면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난다니까 어, 내가 아니어도 낳을 수 있는 낳으면 되는가 보다. 그래서 시도한 게 누굽니까? 사래 시종 데려다가 오늘 데려가가지고 좀 자식 좀 낳게 해줘, 해놓으시오. 그래가지고 낳게 한 게 이스마엘 아니에요? 하나님 언제 이스마엘 낳겠다고 약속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건 누굽니까? 이삭이에요. 이삭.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낳는 이삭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안 그래요? 한참 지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나중에서야 약속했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자기의 방식으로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은 신앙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한 게 뭐라 하냐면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언제가 때가 되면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면, 너희가 기도할 때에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말한 것처럼 기도할 때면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생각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줄 거야. 이 신뢰가 끊어지지 말고 확실하게 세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 주님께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그 다음에 뭐라고 무슨 기도, 무슨 말씀하는지 알아요? 항상, 항상, 항상이라는 말은 빈틈이 없는 거죠. 항상 내 말을 들으신 걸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야. 이런 확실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보이지 않는 게 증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끝까지 믿고 신뢰하고 나아가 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종말에 되면요, 사람들이 이런 방식 저런 방식으로 세상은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고 가진 각색 방법으로 이상한 방식으로 막 되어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무슨 생각이에요? 신앙이 흔들리는 뭐가 와요? 이상한 것들이 와요. 신앙도 아닌 것들이 신앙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저주를 하고 더러운 말을 하고 이상한 말을 해요. 근데 여러분, 성경 잘 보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한 게 뭐냐? 기도를 하셨으면 반드시 되어질 거라는 이 믿음을 갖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단순히 기도 한 번 하면 되는 걸로만 생각하지 말고 언제까지? 응답이 되어질 때까지. 여러분, 이사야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에서도 말씀한 게 뭐냐? 육십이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에 파수꾼을 세우고 너희로 종일 종야로 잠잠지 않게 하였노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야? 기도는 한번 했으면 언제까지요? 주님이 일을 이루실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이건 무슨 이야? 이것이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남들이 시장 가니까 대충 나도 한번 가볼까 하면서 대충 뭐 좀 얻어먹을까 하고 대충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내게 필요한 것이라고 믿고 이것이 필요하다고 믿어지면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것을 그 놀라운 그 사역을 이루려고 했던 최초의 사람이 바로 성경에 보면 야곱이에요.
라반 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날아와서 이제 본 아버지 집으로 귀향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형이 다 자기의 모든 원한을 잊었거니 하고 데려오는데 집에서 길리운 자 여러 명을 데리고 와가지고, 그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삼백 명인가를 데리고 와가지고 동생을 가만 안 두겠다, 한번 이 판에 손 좀 봐주겠다고 찾아오는 그 형 에서를 보면서 얼마나 기겁했는지, 다른 사람들은 다 먼저 보내면서 야곱은 얍복강에 서가지고 얍복나루에 길을 가서 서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나도 붙잡고 좀 자기를 좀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렇게 씨름하면서 붙잡고 애, 뭐야, 간절하게 그걸 부르짖고 호소했는데 그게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의 사자였잖아요. 자기 뼈가 이골되더라도, 자기 환도뼈가 이골되더라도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내가 살 수 있다는 이 믿음 갖고 끝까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겨루어서 이길 수 없음을 보고, 그 얘기는 무슨일까요? 얘 뜻을 꺾을 수가 없구나. 이 사람의 뜻을 꺾을 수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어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칠 절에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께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원한이라는 것은요, 안 풀리면 한이 맺혀서 못 자요. 못 살아요. 이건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원한이라는 것이 그런 겁니다. 원한이라는 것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반드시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그리스도 안에서 간절함을 가지고, 얼마나 간절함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받겠다는 이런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하느냐 이거예요. 저로 여러분이 이렇게 간절함을 갖고 기도하면 사단은 우리에게 침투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여든다고 했는데 우리가 미혹하고 인간적인 생각, 자꾸 다른 생각을 쳐다보니까 사단이 뭘 줘요? 다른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에 보면 이렇게 표현해요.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뭐라 했었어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엇을 지켜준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게 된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서, 지키기를 위해서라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응답받기 위해서라도 감사함으로, 원망이 아니에요. 세상을 주관하신 것, 세상을 섭리하는 것도 이렇게 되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믿음을 갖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야. 신뢰를 보이고 기도해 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 그 상황을 보고도 하나님 앞에 축사했대, 감사하고 축복했다는 겁니다.
축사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를 이루실 줄 믿고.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하셨더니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너희는 나보다도 더 큰 일도 하리라. 여러분, 주님만이 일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마지막 때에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왜 못하느냐? 기도하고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뭐라 표현하냐? 기도하고 기도하고 흔들리는 자들은 받을 생각도 하지 말라는 거야. 물결처럼 파도의 풍랑처럼 막 흔들리고 이런 요동치는 믿음을 갖고 있다면 아예 받을 생각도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려면 아예 기도도 처음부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지 않을까요? 야고보서도 말씀한 게 뭐냐? 너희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응답 못 받는 거예요. 근데 구해서도 응답받지 못하는 건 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흔들리는 믿음 때문에. 두 번째는 정욕적으로 구하기 때문에. 내 욕구, 내 마음대로 살려고만 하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을 위해서, 주님 안에서 뭔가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세우려고 하는, 남을 이롭게 하고, 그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 향해서 하나님이 먼저 복을 내려 주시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왜 응답이 지연될까요? 그것을 물으면서 그래도 기도하고 기도한 것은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을 갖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셨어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한 것들은 이제는 뭐하라? 낭망하지 말라. 낭망하지 말라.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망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 나아가는 사람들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것과 구하는 자에게 뭐 한다? 상 주시는, 응답하시는 걸 믿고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낭망하지 말아야 할 걸 말씀하시면서 얘기하는 거. 한 과부가 자기에 대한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달라. 재판장과 원수 관계가 아니에요. 원수는 따로 있어요. 근데 이 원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재판관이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분한테 나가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누구예요? 세상을 경영하는 경영주한테 다가가서 부르짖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재판관한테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는 누구한테 기도해야 돼요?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님 앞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빌립보서에 보니까 하늘에 속하든 땅에 속한 것이든 땅 아래 속하지 땅 밑에 있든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주권제, 주권이 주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에게 부르짖으면 돼요? 주님 앞에 부르짖으면 되는 겁니다. 주님이 일하시면 된다. 주님이 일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원수한테 가서 풀어달라고 한 거이 아니라 세상을 주관하신 재판관한테, 그렇잖아요. 이 사람을 해결할 수 있는 재판관이죠. 근데 우리는 우리의 재판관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세상을 주관자이신, 주관자신 예수님께 부르짖고 한번 기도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무슨 일이나 문제가 있으면요, 원한, 원한을 준 사람한테 가서 해결해 보려고 그래요. 그 사람은 절대 해결 안 해결해 줍니다. 원한 관계 있는 사람은 해결 안 해줘요. 죽었다 깨나도 안 해줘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권한인 사람이 누구예요? 재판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문제에 가서 시달리지 말고 세상을 주관할 수 있고 풀어줄 수 있는 그 사람, 혼자 안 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도 두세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십팔 장에도 말씀하시기를 두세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물며 죄 문제까지도 해결된다. 세상 것은 당연히 해결되고 우리의 죄 사함까지도 해결될 수 있다. 이러면서 주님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한 게 뭐냐? 우리의 주관자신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반드시 들어줄 거라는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들어주시겠다는 겁니다. 세상의 이권을 갖고 재판을 갖고 자기의 이익이 안 되면 들어주지 않는 이 사람도 귀찮게 하니까, 귀찮으니까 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기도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을 귀찮게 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요. 팔, 칠 절에 하나님께 하나님께 밤낮 부르짖는 사람들이 되어라는 거예요. 혼자 저 혼자 안 되면요, 야고보서에 말씀한 것처럼 의인의 간구는 역사는 힘이 많다니까 다른 사람과 연합해서 합심해서 나를 좀 기도 좀 하자. 함께 기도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면 오늘 우리의 문제가 속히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요, 힘들고 어려워도 세상이 내 뜻대로 안 되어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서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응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문제는 내 스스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것을 경험해서 이 땅에서도 천국을 이루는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변해요. 내가 마지막 때에 말이야, 세상에서 뭘 보겠다? 행위를 보겠다? 믿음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위는 여러 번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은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 뭐예요? 확실하게 주님께서 들어주겠다는 이 믿음, 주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